여러분 안녕하세요. 북에서 온 바다소녀입니다. 네, 오늘 저희 게스트 어머니 모시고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다소녀 엄마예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바다소녀 엄마라고 말 안 해도 이제 딱 보면 아 엄마 아니 언니 아 여러분 오늘 이제 새로운 게스트 저희 언니 소개시켜드릴게요. 아니 다들 자매가 아니냐고 하셔서 이제 그냥 모녀에서 자녀로 한번 <laughs> 바꿔도 되겠네. 반가워 언니. <laughs> 네, 엄마가 자꾸 주름 생겼다고 영상 찍기 싫대요.
나이 드는데 그냥 또 뭐 듣기 좋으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그렇긴 한데 아마 약간 너무 가분하게 막 이쁘다고 칭찬해 주셔서 막 감사하긴 한데 이쁘다고 칭찬해 주시는 분들 마음이 이뻐서 눈에 이쁘게 보였을 수도 있어요. <laughs>
어머나, 무슨 러브레터도 아니고 뭐 이런. 어우, 네, 훈훈합니다. <laughs> 오늘 주제는 귤이에요. 그리고 사과도 될 수 있어요.
귤이에요.
사과. 네, 엄마가 귤 한 박스 샀더라고요. 후식으로 이제 무를 먹으려다가 <laughs> 네, 귤이 많아서 옛날 귤에 대한 다른 영상도 있고 또 저희가 간직한 추억도 있고 해서 이제 귤에 대한 남북한 비교 아니면 저희의 추억 실타래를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추억.
이거 북한에서 하나 먹으면 저녁 한 끼 날아가는 건데.
그치.
<laughs> 이야, 맞아요.
아우, 너무 비싸거든요. 그리고 좀 못 먹어본 사람이 너무 많고요.
맞아, 맞아.
되게 못 먹어본 사람이 대다수거든요. 그래서 정말 돈이 많아야만 그것도 좀 큰 마음 먹고 정말 벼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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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한번 먹어볼 수 있는 건데, 제가 그 몇 년 전에 제주도에 가봤는데 그 한겨울에 눈이 펑펑 쏟아지는데 귤나무가 새파랗게 있는데 그냥 귤들이, 이런 귤들이 그냥 다닥다닥 달려있는 거예요.
맞아.
그리고 이게 이만한 귤은 관상용인가 봐요. 세상에 나는 그거를 딱 보는데 입에서 막 군침이 막 돌아가더라고요.
아, 귤이에요? 한라봉 아니에요, 엄마?
한라봉 비슷한 건데 근데 그게 이게 종류가 그렇게 많대요. 그래서 그 설명을 그 팀장님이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설명을 이렇게 막 듣는데 한번 설명을 쭉 이렇게 듣고 나서 그게 머리에 이렇게 저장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쨌거나 잊어는 먹었어요. 잊어버렸는데 귤 종류가 이렇게 많구나. 근데 모르고 살았구나. <laughs> 그때 제가 느꼈거든요. 그래서 그 서귀포 쪽에서 이렇게 그 감귤이랑 이렇게 힘들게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 덕분에 우리 온 국민 모두가 아마 가을 이때부터 초봄까지 귤을 정말 이렇게 배 터지게 정말 부러움 없이 이렇게 먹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날도 좀 추워지면 또 귤이 나오잖아요.
맞아.
그래서 아, 또 이 시간이 되니까 또 귤 또 먹는구나. 그래서 좀 비쌀 때 안 먹거든요, 사실은. 저 정말 먹고 싶어도 좀 참았다가 그래서 조금 세일할 때 좀 사 먹거든요. 예, 그 사실은 좀 비쌀 때도 사 먹어야 그분들한테 좋긴 한데 제가 조금 좀 아끼느라고 조금 세일을 좀 할 때 돼야 저도 사 먹어요.
요즘 좀 세일하나요?
그래가지고 세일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박스를 샀어요. 근데 한 박스 정말 오래 먹어요.
제가 왔으니까 그렇지 않을 거예요. <laughs> 제가 있습니다. 엄마. 북한에서는 귤이 사이즈가 큰 게 비싸잖아.
음, 음, 음.
한국에서는 반대잖아요. 사이즈가 적당하고 당도가 높고 이제 요만한 요 정도 사이즈가 제일 비싼 거 아닙니까?
3호, 3호 정도.
그니까 북한에서는 커야 비싸고 그래요.
음.
큰 게 비싼 거니까.
근데 그게 사실은 달콤 새콤한 맛은 떨어지잖아요.
맞아.
음,
근데 이제 하나라도 좀 더 입안에 가득 넣어서 맛을 보려고.
근데 이 정도 사이즈가 제일 맛있고 아주 정말 새콤하고 달콤하고 정말 맛있어요. 막 먹으면 너무 행복해지고, 막 그 이 귤 하나에 내가 이 세상을 다 가진 느낌 있잖아요.
어머나. 제주도 어느 농장에서 광고비 받으셨어요?
<laughs> 아니요. <laughs> 아니야. 왜 그래. 저는 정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딱 날 추워질라 이래서 귤이 딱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아, 저거 귤이 나왔구나. 맛있겠다. 이 생각이 딱 들지만 그때는 제일 먼저 큰 게 먼저 나오잖아요. 근데 그땐 비싸기도 하고 약간 조금 이제는 몇 년 지나고 보니까 그게 좀 얘보다는 뭐 맛이 조금 내 입에 안 맞는다는 걸 알거든요.
하우스 귤.
그래서 그땐 좀 참아요. 안 먹고. 참고 조금 지난 다음에 그다음 조금 금방 금방 있으면 또 얘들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와, 애기들 낳았다 해서 참고 참았다가 또 세일을 저는 과일도 아무 때나 안 사요. 그래서 딱 기다렸다가 요거 아 제가 이제 하루 이틀 딱 지나면 새로 오늘 들어왔지. 그래서 저 하루 이틀 지나면 세일하겠네. 이래가지고 딱 세일할 때 제가 사거든요. 그리고 정말 딱 필요할 때만 조금 세일 안 할 때 이렇게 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이 귤 하나를 정말 이렇게 딱 까서 딱 먹으면 이 세상을 제가 다 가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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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얼른 드세요. 세상을 가지세요. 얼른 입안에 넣으시고.
네, 여러분도 귤 많이 드시죠?
<laughs> 네.
TV 보면서 귤 많이 까서 드세요.
네.
이게 비타민이랑 많고 너무 좋대요.
네.
맛있어.
나 엄마 북한에서 이거 귤 껍데기를 제가 귤 사실 몰래 많이 까먹어서 이 껍데기가 한 선택이 있어요. <laughs> 이거 술병에 넣어가지고 우려서 먹잖아.
맞아, 맞아.
기억나지?
기억났어.
그리고 이거 아까워서 귤 껍질 이렇게 껍질채로 먹는 줄 아는 사람도 있고 북한에서는 귤이 흔하지 않으니까 또 이거 한 번이라도 먹어본 사람은 까먹을 줄 알잖아.
이쁘다.
까먹으면 얘가 아까워가지고
가마목에다가 말려요.
가마목에 말려 먹고 아니면 요걸 이렇게 뜯어서 먹기도 하고 말려서 먹으면 좀 더 당도도 올라가고 향이 진해요. 그러면 이제 그걸 이렇게 먹어요. 뜯어서 아껴서.
여기 분들은 그 담금주를 담그면 막 산삼, 인삼, 그다음 도라지, 더덕 막 이렇게 해서 담금주를 이렇게 담그시잖아요. 이렇게 별난 거 다 넣고. 근데 북한에는 산을 하도 호호벌판 만들고 벌거숭이를 만들고 다 뜯어먹고 다 뜯어먹고 하다 보니까 산에 약초랑 없어요, 잘. 그래가지고 제 기억에는 그 뭐 담금주 같은 이런 거는 크게 제가 본 기억은 크게 거의 없고요. 이렇게 귤 껍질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일반 가정집들에서 혹시 이렇게 먹고 나면 가마목에 이렇게 쫙 말려가지고 그 귤 껍질을 술병에다 이렇게 딱 넣고 우리면 그 향이 그 이렇게 우러나잖아요.
맞아.
그래서 그 향이 우러나는 그것도 또 다른 또 약간 음미하는 느낌?
그리고 먹으면 자랑해요. 나 귤 먹었다 이러면서 너 귤 먹어봤니?
참.
이러면서 애들이 귤이 워낙 비싸다 보니까 막 또 애들한테 소문난다고 엄마들은 이제 나가서 먹었단 말 하지 말라고 그러고 하나를 사가지고 이제 쪼개서 같이 먹어보고 장마당 가도 귤 막 쌓아놓고 파는 게 요만큼씩 비싸니까 워낙 이게 다 중국에서 들어오는 거라 비싸거든요.
음, 음, 맞아. 그 장사꾼들도 파는 사람 입장에서도 그 상품을 받을 때 많이 못 받잖아요. 너무 비싸니까.
맞아, 맞아,
단가 자체가 처음부터 비싸니까. 그래가지고 그걸 이렇게 개당 뭐 얼마씩 이렇게 받아가지고 그게 알당에서 또 이렇게 뭐 붙여요.
맞아,
얼마씩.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거 1,000원에 내가 받았어.
맞아, 맞아.
그러면 뭐 1,500원 정도를 이렇게 뭐 팔아야 되고 이러니까.
맞아.
예, 그래서 지금 여기 박스를 이렇게 내가 이렇게 한 박스를 탁 사서 집에 가다 내가 진짜 부자가 됐고,
부자, 북한으로 보면 완전 재벌 부자 아니에요? 이 정도면?
도당 책임 비서 부럽지 않고요. 나는 진짜 시당 책임 비서 부럽지 않고요. 나 그 사람들보다 더 잘 살고 있어.
그 사람들 귤 한 박스 못 먹어, 엄마.
못 먹어. 우리처럼 못 살아.
예.
이런 자유 없어. 감시 속에 살아. 너무 행복해요.
진짜 이게 한국 오기 전에 마지막으로 먹은 과일이 귤이었는데 그때 언니랑 두 알 사가지고
음, 음. 북한 사람들이 귤 한 박스를 앞에다 딱 놓으면 어떤 느낌일까? 어떤 표정일까요?
우와 이러고 훅 없어질 것 같아요.
리액션. 그게 아니고 몸을 이렇게 덮칠 것 같은. <laughs> 누구 가져갈까봐 몸을 이렇게 딱 덮칠 것 같은데.
우와 이러면 나중에 여행 갈 수 있고 그러면 겨울에 갈 때면 귤 가져가야겠다.
음, 다닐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겨울에 택배를 보내도 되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럼 너무 좋겠다.
택배, 뭐 다니지 않아도 택배를.
맞아.
아,
네, 북한에서 바나나를 딱 요만큼 먹어보고 귤은 이게 평생, 그러니까 17년 동안 먹어봤던 기억이 이제 몇 알 정도 되기는 하는데 마지막으로 먹었던 귤이 이제 하나 통째로 내가 다 먹었으니까 되게 큰 거지.
음,
근데 바나나는 요만큼 먹어봤는데 실망했어요. 노랗게 생겨서 야 이게 뭐 바나나라는 과일이다 이러면서 사진 보니까 이렇게 막 엄청 쌓이는 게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야. 상 한쪽 안 다 차지하는 거야. 그래서 와 저건 뭐야 이랬는데 먹어보니까 북한 과일은 다 새콤달콤한데 얘가 새콤하지가 않은 거예요.
음,
달달한데 그게 이제 막 그러니까 한국에서 막 당도 체크하고 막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그랬어요.
음,
안 달고 그러니까 이게
음. 약간 생소한 맛인 거지.
밍밍하고 이게 뭐야? 이거 맛 없네? 이런 느낌이었는데 근데 귤은 맛있었어요. 북한에 귀하기도 하고 또 새콤달콤하고 향도 좋고 또 이렇게 까먹는 과일이 북한에 거의 없지 않나? 이렇게 까먹는 게 오렌지나 이런 것도 없고 하니까 너무 생소했어.
맞아. 음.
맛있었지.
바라만 봐도 행복하다. 너무 행복해.
사과가 엄청 이쁘게 생겼어요. 이거 백설공주 사과 같은데 색감이 진짜 예뻐요. 완전 예뻐요. 아, 이거 북한에서 또 사과도 엄청 귀한 과일이지.
이게 한겨울에 사과를 이렇게, 사과를 제가 어제 잠깐 마트 나갔는데 그냥 과일 천지, 그냥 감, 귤, 사과, 와, 포도도 있고요. 딸기,
딸기, 맞아, 딸기 나오고 있어.
겨울에 딸기. 나 정말 비싸서 제가 아직은 못 먹고요. 세일할 때 사 먹을 거예요. 근데 딸기도 있었고요. 그다음 그 뭐지? 그린 키위도 있고요.
키위,
세상에 토마토, 방울토마토도 있고.
맞아. 북한에서 토마토도 방,
그냥 아주 그냥 이게 뭐 여름에나 그냥 잠깐 잠깐 그냥 아주 소나기처럼 지나갈 수 있는 그런 과일이 아니고 그냥 사계절 내내 그냥 그 마트 그냥 시장 그냥 다 있으니까 그래도 저는 비싼 거는 먹을 생각 안 하니까 큰 욕심은 없고요. 그냥 이렇게 세일할 때 사 먹는 이런 귤도 좋고요. 너무 행복해요. 맛있어요, 여러분. 귤이 비타민이랑 많대요. 많이 드세요. <laughs> 저도 많이 먹을게요.
아이고. <laughs> 네, 많이 먹었어요. 저 여기 귤이 여기 다 꽉 차고 여기 위에 있었는데 지금 네, 먹었어요.
어.
너무 배가 부르네요. 어, 북한에서 전 사과에 대한 기억도 있는데 그 누구네 집에 가면 아는 사람네 집에 가면 앞에 사과나무가 두 그루 있었어요. 그 안꿈이라는 마을에 살았는데 삼촌이 거기 가면 사과나무가 있었는데 사과가 북한에서 되게 귀하거든요.
음, 음, 음.
좀 배보다. 근데 그 사과나무가 되게 큰 나무여서 이렇게 후드러지게 쫙 있는데 거기 이렇게 사과가 달려 있는 거예요.
음,
그 놀러 갈 때마다 이제 사과를 이제 보다가 그 사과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그냥 설었을 때 그냥 시퍼런 사과 떨어져도 이제 막 주워서 닦아가지고 먹거든요.
음.
근데 이제 좀 익었다 싶고 그건데 청사과여가지고 익어도 파랬어요. 이제 그래서 이제 따먹어도 될 때쯤 이제 삼촌이 몇 개 갖다 주면 그게 그렇게 맛있었는데 그래서 삼촌네 집에 그 사과 얻어 먹으려고 퇴근길에 따라가고.
보리 사과. 그게 그 한여름에서 초가을 딱 요 사이에 수확을 하는 과일이거든요.
맞죠? 9월
근데 그거는 그 철에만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북한에는 그 박배라 그러잖아요. 병 모양으로 생긴 그 배가 있는데 그거는 가을에 그 배 수확하는 시기에는 그걸 못 먹어요.
그 서양배
맛이 없어서. 근데 그거를 사요, 그때. 그때 샀다가 집에다가 저장을 하거든요. 저도 그걸 그 김치독에다가 저장을 했다가 겨울에 어
먹었지.
너도 먹었잖아.
나 기억나. 엄청 엄청 제가 먹던 과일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맛있어. 향 자체가 너무 좋고. 그래서 포도도 그렇게 해서 좀 저장도 했고, 그 박배도 그렇게 해서 저장을 했고.
지금 아직까지. 할머니 집 가면 포도나무가 있는데 포도나무를 할머니가 되게 엄청 이렇게 빨리 전 애들은 다 급해서 빨리 따먹고 이러는데 할머니가 그만 가만 냅둬요.
음, 음, 맞,
그래서 장마당에 포도가 다 사라진 다음에 할머니네 집 가면 이제 그 포도 잎 밑에 이렇게 포도송이가 쫙 달려 있는데 파란 게 익어서 이제 노랗게 되는 거야.
음, 막 노랗게 터지고,
그리고 막 꿀벌이 날아오고 그 대문 앞만 가도 이제 포도향이 막 진동하는 거.
당도가 차서 막 포도알이 이렇게 터져서 쫄기, 꿀이 막 나온 것 같은 느낌 이렇게 들었고,
아, 너무 맞아. 꿀, 그러니까 맞아. 아, 꿀이, 그러니까 꿀벌이 왜 이렇게 날아다니는지 모르겠는데 거기 가면 향도 나고 그 다들 이제 한때 제철에는 장마당에도 좀 싸고 해서 사 먹는데 이제 그 철이 지나면 북한은 저장하는 게 이제 좋지 않으니까 이제 냉장고도 없고 하니까 바로 이제 없잖아요.
향이 온 마을에 그냥 퍼지고, 그래서 공간이 없어서. 음,
이제 그다음부터 가격이 쑥쑥 오르고 먹을 데도 없고 그런데 이제 할머니 집 가면 온 동네 사람들이 다 부러워하죠.
음.
이제 포도나무 보면서 나도 부러워했어. 먹고 싶었어. 포도 보면. 어.
그리고 그 사과도 그 감기 걸리면 엄마 나 기억나는데 엄마 감기 걸려가지고 가루약 먹고 이제 엄청 썼어요. 그 가루약이 그 열처럼 개열 이런 거 있잖아.
음,
막 그 담즙이라고 하나?
약이 써서 그 약을 먹으면 한참 동안 이 입안에 그 쓴맛이 가셔지지를 않았었었는데 그래서 밥도 못 먹고 열이 나서 밥도 못 먹고 입이 소태갖고 이랬을 때 사과도 이렇게 큰 사과도 아니고 사과 그냥 요만한 사과를 진짜 사과도 그렇게 작은 사과를 그렇게 작은 사과를 그래도 사다가 약 먹고 너무 입이 쓰고 하니까 나도 아플 때 그렇게 사과 먹고 온종이도 그것도 조그만 것도 사과라고 약 먹이고 사과도 먹이고 그런 적도 있었고.
맞아. 진짜 맞아. 기억해 그 쓴맛. 요만해 요만해. 아 요만 엄마 요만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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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만. 맞아. 그거 장롱이 엄마가 옷장에다가 숨겨놨거든요.
음, 음,
그래서 <laughs> 열쇠 잠가놨어. 그래서 평소엔 못 먹고 약을 먹은 뒤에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향이 계속 나는 거예요. 그 장롱 다 기억나. 그 열쇠고리도 약간 도끼로 한번 찍힌 자리가 있고 거기 또 고양이가 그 위에 집 있어가지고 고양이 발 다 이렇게 긁히고 그 나무 세 개 다 기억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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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네, 근데 사과는 그때 그 삼촌네 집 앞에 있던 그 나무에 걸려있던 사과?
음,
파란 사과랑 장롱에 있던 작은 사과, 겨울 사과.
음, 음,
그 기억이 엄청 선명하게 나네. 너무 귀하게 그때 먹었지. 정말 먹는 게 아까워서 손 떨릴 만큼 아껴서 먹었지.
음. 아유, 이렇게 과일이 많고 이러니까. 아, 음.
이거 안 먹어, 나 이제.
아,
<laughs> 오늘 아침에 하나 먹었거든.
이렇게 정말 눈앞에 풍성하고 이러니까 아유, 우리 저기 고향 사람들도 이렇게 많이 넣고 드라마 보면서 이거 까먹는 날이 좀 빨리 왔으면 좋겠다.
음, 드라마는 나만 드라마.
이런 생각이 간절하게 들어요.
그니까. 네, 어떤 분이 댓글로 이제 뭐 통일선동 그만하라고 하시던데 저희가 생각하는 통일은 뭐 다 각자 다른 것 같아요. 예전에는 뭐 이제 영토적인 통일이나 반도 이렇게 뭐 정권 수립이 하나가 되고 뭐 이런 통일을 생각했다면 지금 뭐 저는 그런 통일을 바라진 않고 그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진짜 그냥 북한 사람들이 이렇게 그냥 제철 과일, 제철 채소 제대로 먹을 수 있고 일하는 것만큼 그 이제 노동의 대가를 받을 수 있고 인권이 이제 회복이 되고 여행할 수 있는 자유가 주어지고 해외에 나갈 수 있고 공부하고 싶은 사람 공부할 수 있는 어느 정도의 진짜 노력해서 돈만 받을 수 있으면 먹고 사는 게 해결됐잖아.
자유롭게 사는 거. 음, 그치? 뭐,
그러면 정말 좋겠어요. 남한 드라마도 볼 수 있고 이렇게 제주도에서 나는 귤도 먹을 수 있고 그런 날들이 빨리 오면 좋겠어요. 제발.
큰 걸 바라는 건 아니니까. 그런 날이 빨리 오길 기대하면서 오늘은
마무리, 아니, 메모리 지읍시다.
음, 어, 여러분 코로나도 지금 되게 많이 확진자들 많이 생기고 이런데 건강 어떻게 하나 조심하시고요. 따뜻한 물 많이 마시고 귤도 많이 드시고 밥도 잘 챙겨 드시고 모두 건강 잘 챙겨서 우리 모두 건강합시다.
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네, 건강 조심하시고 어머니는 밖에 나가지 말고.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